<laughs> 제가 사진 찍는 걸 엄청 좋아해요.
오케이. 여기서 찍어봤나 보다.
사실 저는 이제 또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입니다.
플랫폼 내에서 댄스랑 좀 연기적인 거 아니면 코미디적인 거.
그리고 발레 무용수잖아요. 발레를 접해보지 않았던 분들이 재미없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선의 아름다움, 스토리도 담겨있고 더 재미난 요소들이 많은데 모르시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발레로 안무 창작을 해서 대중화에 힘쓰는 무용수? 정형화되지 않는 발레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좀 융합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한 요소들이 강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스물여섯 살 발레 무용수 이하늘입니다. 발레에서 보여줄 수 없는 테크닉적 무기가 많기 때문에 그걸 다 여한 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긴장하십시오.